段ボールしか食べれないとか。
<laughs> 골판지도 못 먹어, 아미리.
<laughs>
일본 사람들 왜 이렇게 골판지를 좋아하는 거야?
なんかそういう話聞くやんか。
기다려 들어본 적 없는데 만들고 그렇게 안 되게 노력해라.
なんかまあ、葉っぱとかね。うん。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르른소라티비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전업 유튜버로 생활을 하게 된 지 그래도 조금 몇 달이 지났지 않습니까? 해가지고 아미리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들 이제 아내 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아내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는 거에 대해서 좀 불안하게 생각하진 않는지, 그리고 특히 우리 쇼츠에 보면 있지만 아미린이 옛날에 했던 얘기 기억나?
음, 음, 음.
결혼하는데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정사원이 아니면 안 된다.
아, 네.
대신에 정사원이면 많이 벌고 적게 벌고는 상관없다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어, 어, 예, 했지.
그래가지고 아미린이 내 연봉도 모르고 회사를 그냥 정사원으로 평범하게 다닌다는 것만 알고 나랑 결혼을 했다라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제 내가 정사원이 아니게 됐잖아.
음, 음. はい.
아, 아니게 됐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거야. 막 아미린이 뭐 안정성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가 회사를 그만두고 뭐 그래도 되냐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사람들이 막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어, 어, 음, 어, 네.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처음에 아미린한테 회사를 그만둔다고 했었을 때 아미린의 생각이 어땠는지, 그 다음에 왜 결국 허락을 하게 된 건지, 뭐 지금은 어떤지, 그래서 만족하는지 아닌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든.
음, 음, 음,
그럼 맨 처음에 아미린, 내가 회사를 그만둔다라고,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지.
음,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서 유튜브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아미린의 처음 딱 생각은 어땠어?
음. 뭐, 처음 그거 들었을 때, 뭐, 당연히 <laughs> 걱정했죠.
응. 걱정?
응.
어떤 부분에 대해서?
왜냐면 회사 안 가면 유튜브만 하면 역시 경제적으로 좀 안전 안 하잖아요.
응. 응, 그치.
그러니까 음, 걱정했어요. 그래도 그 자기가 그 설명했잖아. <laughs> 그 지금 얼마나 우리가 お金稼いでるか.
응. 응,
혹시 유튜브 だったらなんかいくら稼げるか.
응,
그렇게 뭐 다 설명하니까 아 뭐 그런 것도 있구나.
응, 응, 응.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뭐 조금なんか安心しました。 <laughs> 음.
음, 그렇죠. 이게 그냥 제가 이제 그만둔다고 한 건 아니고, 예, 우리가 그때 타이밍이 그랬었잖아. 회사를 다니다가 원래 육아휴직을 하고 수당을 받아가지고 생활을 하다가 일 년 동안 육아휴직을 하면서 육아를 하고 유튜브를 하는 동안 유튜브가 되게 잘 됐어.
아, 네. 맞아, 맞아. 음,
갑자기 잘 됐어. 육아휴직 중에 딱히 뭐 기대를 하고 한 건 아닌데 육아휴직 때는 또 시간이 많으니까 가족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그때 이제 쇼츠를 올리기 시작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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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쇼츠가 되게 조회수가 막 몇 천만씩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때 갑자기 확 늘었지, 수입이. 회사 수익과 거의 비등한 정도로 수익이 많아졌는데 이제 회사를 출근을 하니까 이제 업로드가 되게 힘들어지고, 그래서 이제 그때 생각을 한 거지.
응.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역시 자기가 계속 같이 있을 때 뭐 엄청 제가 편하게 있었어요.
응. 응. 응.
그래도 역시 그 회사에 돌아갔잖아요.
응, 그치, 같지.
그때는 <laughs> 진짜 힘들어서 제가 혼자서 시안이랑 설아, 뭐 제가 혼자서 유치원까지 데리고 집에 돌아가고 <laughs> 저녁도 만들고 그때는 다 全部やってたから 다 해니까 아 진짜 <laughs> 疲れちゃって 좀 스트레스 받았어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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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뭐 해야 돼. 어. 음. 그때 이제 셋째가 생겼지.
さんにんめができて세 명, 세 명 <laughs> 네, 진짜 혼자서 육아하는 거 아마 안 됐다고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
家でなんかできる仕事ないのみたいな話になったんだよね。
そうそうそういう話しました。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했고, 그리고 이제 또 셋째가 생기면서 어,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아미린이 혼자 세 명의 다, 세 명의 케어를 다 하면서 혼자서 집안일도 하는 것보다는 경험을 했으니까 제가 집에서 이제 밥도 해주고 집에서 같이 있으면서 이제 애들 또 봐주는 게 아미린 입장에서 되게 편했다고 얘기를 하니까 세 명째 낳으면서 회사를 그만두고 어쨌든 편집할 땐 집에 같이 있으니까 집에 같이 있으면서 편집하면서 생활을 꾸려나가는 게 금전적으로도 딱히 뭐 솔직히 유튜브 수익이 회사를 다니는 거에 비해서 엄청나게 높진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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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나게 높진 않습니다만 집에서 이제 같이 있으면서 이제 집에서 애들 더 밥도 챙겨주고 애들이랑 놀아주고 또 시간도 자유롭게 쓰고 그 구속된 나인 투 식스가 없으니까 이제 그만큼 아이들한테 더 투자할 수 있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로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전업 유튜버니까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려면 나도 열심히 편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데 요즘 필모라라는 이 프로그램 때문에 편집이 되게 쉬워졌어. 이 필모라라는 게 원래 되게 쓰기 쉬웠는데 이번에 에이아이 기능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정말 좋아졌거든. 영상 편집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이 필모라를 이용하면 되게 전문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유튜브 하는데 좋은 것 같아. 특히 이 에이아이 기능이 장난이 아닌데 내가 진짜 이번에 감동 먹었던 건 뭔지 알아?
호.
여기 이렇게 음악, 에이아이 음악을 해가지고 태그를 입력하면 노래를 만들어줘.
음,
음악을 이렇게 만들어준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이걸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쓰면 되는데, 근데 더 대박인 건 뭔지 알아? 여기 오디오 늘리기가 있어. 그래서 이 오디오 늘리기를 사용하면 이렇게 하면 연장이 된다.
음,
그래서 노래가 봐봐, 늘어나. 대박이지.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씬에만 딱 쓰고 싶은데 음악이 너무 길어, 또 음악이 너무 짧아 하면은 여기에서 바로 조절하면은 에이아이가 음악에 맞춰서 조정을 해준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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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에이아이 도구가 있어. 음. 여기에서 smart cutout을 해서 예를 들어서 아미린만 이렇게 남기고, 음, 아미린이랑 시안이만
어, 나만? <laughs> 이렇게 했구나.
이렇게 남겨가지고 봐봐, 이렇게 이렇게 딱 따주지.
응, 응,
아미린만 이렇게 나와. 아니면은 안정화나 동영상 노이즈 제거, 이걸 통해서 이렇게 흔들 영상, 흔들린 영상들 있잖아.
응, 응, 응,
흘린 영상을 안정화시켜준다든지, 동영상 노이즈 제거하면은 동영상 어두운 데서 찍어서 노이즈가 많이 낀 영상들 있잖아.
응.
그런 것도 노이즈를 제거해준다는 거야.
음.
어떤가요, 아미린?
네, 대단해요. 역시 요즘 에이아이가 심각하고
대단하지?
음, 거기다가 여기 보면은 영상 전환용 소스라든지 여기 보면 엄청 많아.
음.
사랑. 이 스티커도 에이아이로 만들 수 있어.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금방 전문가처럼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이거는 특히 윈도우나 맥, iOS 그리고 안드로이드에도 다 지원을 해가지고 정말 편리하거든. 무료로 다운로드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링크 들어가가지고 무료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 야, 그러면 그렇게 해서 실제로 내가 회사를 그만두게 됐잖아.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보니까 어때?
やめてから자기 없으면 뭐 살잖아요.
응. 아, 살지 않아?
<laughs> 네.
나 이제 그럼 밖에 나가서 일하면 안 돼?
어, 네.
뭐 다음에?
안 돼요. やめてからって 우리 이십, 아, 이십사 시간?
응. 응, 이십사 시간.
계속 같이 <laughs> 있잖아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계속 같이 있지, 우리는.
そう. 그거가 지금 갑자기 다시 자기가 만약에 다시 그 회사에 가고 없으면 그 상상 <laughs> 못해요, 상상.
응. <laughs> 상상만 해도 끔찍해.
네. 어, 多分死んじゃうんじゃない？ <laughs> う ん。
여섯 시, 일곱 시 일어나서 맨날 그랬으니까 돌아오면은 일곱 시, 여덟 시.
そうそう。うん。うわ。
다음날 아침 또 여섯 시 나고.
안 된다. 아, 그, 아, 맞다. 그리고 어제도 제가 오랜만에 요리했어요. 저녁.
아, 어.
네. 그때도 자기가 좀 운동? 유치원에 있고, 그때 아마 세나가 엄청 울고, 시안이가 그 화장실 가고 싶대.
<laughs>
<laughs> 뭐 진짜 <laughs> どうしようと思って。
아, 요리하고 있는데 울고 하는.
そうそうそ う。わたがたわたが た애들이가。
음, 음.
그러니까もう、その時に痛感しました。だからやっぱいないと。
내가 없으면 매일 그렇다는 거지.
そ
근데 내가 있으면은 이제 요리는 항상 내가 하고 또 애들 뭐 화장실 가고 싶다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음, 그만두고 나서 보니까 그만두길 잘했다.
う。うんうん。
그러면 음, 生活に問題がないんだったらなるべく一緒にいる方で。
うん。やめてよかった。本当に。うん。うん。そう。それが一番。
그러면 이제 지금 만족하고 계신다는 거죠.
うん、満足です。
음, 지금은 좋아. 오케이, 좋아.
うんうん。
근데 앞으로 남편한테 바라는 거.
앞으로 이대로 잘하면 좋아하는데 <laughs> 뭐 미래는 몰랐죠.
음.
그러니까 막 혹시 そうもし <laughs> 우리가 경제적으로 안 돼 하고 그 자기가 회사에 서 돌아갔으니까
아, 아, 아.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언젠가. 그렇지. 유튜브가 잘 안 되면 또 돌아가야지 회사로.
まあその時はその時で <laughs> やっぱり覚悟はしてます。
아, 음, 그렇게 안 되게 노력해라.
覚悟 はね。うん。<laughs> まあそうそういうことのも あるし、そう、まあ、何かあったらまあ結局私もパートとかしなきゃいけないから。
유튜브 열심히 하고. 음. <laughs>
まあでもそういうだから覚悟は一応ある。
그냥, 어.
どうして生きていくにはね、何かしらやらなきゃいけないから。
그럼 딱히 뭐 나한테 미래에 바란다기보다는 그냥 이 유튜브를 최대한 오래 해라.
う
<laughs> 最大限長く長引かせてください.
ん。そう、最低限。
아, 뭐 내가 집안일 더 도와준다거나.
아니면 집에서 할 수 있는 일.
아, 근데 그런 건 잘 없지.
<laughs> 없어요.
나는 그런 전공이 아니니까. 저는 이제 아예 완전 이제 기계 플랜트 설계 이쪽이니까 현장을 안 가고는 일이 안 되지.
음.
그런 건 힘들고, 만약에 다시 회사를 간다고 해도 당연히 출근을 해야 될 거고.
まあでもその間にまあちょうど何、엄마スキルもっと磨いて<laughs> あんまり心配がないようには、うん、隣にいたいなって。
음. <laughs> 아, させて。で、今のままうちら幸せだからこのままちょっと頑張っていきましょうっていう。
うん。そうです。
아, 그렇답니다.
もう十分행복해요。
딱히 오, 그럼 지금 회사 그만둬서 잘 됐다.
う ん。うん。
만족.
本当に、もう本当に満足。
최고다. 어, 本当に満足。
회사 <laughs> 가지마.
<laughs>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특이하네. 보통은 유튜브도 네가 열심히 하고 회사도 가고 にばいで稼いできて俺をもっと経済的に潤わせてくれみたいな。
それ は그래도 집에 없잖아.
그렇, 그렇지 않나 보통?
그거 외로워.
아, 그건 안 돼.
응, 외로워요.
집에 없으면 안 돼. 무조건 집에 있어야 돼.
응. 응.
돈은 그냥 이만큼 있으면 됐고. 아니, 회사 다닐 때도 별로 막 お金で文句言ったことはないよ。
うん、文句ない。それはその時にまたそのお金に合わせて生活するから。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여사, 그러니까 뭐 絶対的に足りないとかじゃなければ。
考えて。うん。うんうん。そう。もう本当になんか段ボールしか食べれないとか。
<laughs>
<laughs> それは子供が心配じゃんか。
에, 골판지도 못 먹어, 아미리.
<laughs>
일본 사람들 왜 이렇게 골판지를 좋아하는 거야?
なんかそういう話聞くやんか。
어,聞いたことない。 들어본 적 없는데. 어, 어.
<laughs> 나만 들었어, 그거.
일본 사람들 골판지 진짜 좋아해.
어.
골판지로 맨날 침대도 만들고.
あ、まと か、まあ、葉っぱとかね、あの、草とか。
<laughs> 그게 아니면은 상관없다.
<laughs> そう、だったら大丈夫かな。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사, 최저 생활비 정도만 되면 뭐 その後はもう全部一緒にいる時間に使ってほしい。
そう。うん、そうです。で、君は今、うちらはちょっと平凡的だけど、一応満足してる生活ができてるって言うけど、私の中では今全然もう大金持ちな気がしてる。
うんうん。아, 진짜?
<laughs> あ、 そう そうそう。
아, 뭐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고 그냥.
そう、寒かったらだって一応エアコンもつけられる。
아, <laughs> 그렇지.
<laughs> 暑かった。
전기세 걱정하진 않지.
あ、そうそう そうそう。だからもう十分十分十分です。
어, 가스 代心配もないし。<laughs> 그러면은 이제 같이 가족들이 있는 시간이 중요하니까 최대한 어디 나가지 말고 그냥 유튜브 열심히 하고.
本当に。はい。そうです。う ん。うん。
지금 더 열심히 해야겠네, 유튜브. <laughs> 아미리 근데 유튜버가 수명이 짧아.
そうです。まあね、YouTuber ね。
근데 지금은 또 애기들이 너무 어리니까.
そうだね。
응.
そう。
그러니까 이제 가족들이랑 있는 시간 또 아미린이 제일 힘들 때 이제 옆에 있어주는 タイミング的にいいんだよね。
うんうん。そう。うん。
YouTube もちょうど今儲かってるし、で、子供もちょうど今生まれてるし、アミリンもちょうど今なんか人助けが必要な時だから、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타이밍이 진짜 좋은 것 같고, 어차피 나도 뭐 유튜브를 뭐 오 년, 십 년, 뭐 이십 년 할 수 있다고 어차피 생각은 안 하니까 지금은 여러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지금은 일단 최대한 아미린이 말한 것처럼 이거를 최대한 길게 가져가면서 이제 아이들과 보낼 수 있는 시간, 아미린을 도와줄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다음 스텝에서 뭐 유튜브가 또 이제 언젠가는 줄어들고 유튜브 수익도 또 이제 아미린도 이제 도움이 좀 많이 필요 없어지는 순간도 올 거고, 아이들도 이제 뭐 학교를 간다거나 하면은 뭐 아빠가 계속 집에 없어도 되는 순간이 올 테니까 뭐 그때는 또 그때 생각해가지고 뭐 택배를 하든 뭐 막노동을 하든 뭐 굶어 죽게 하겠습니까?
そう。うん。うんうん。맞습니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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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음.
뭐 애들 밥 굶기게 하겠습니까?
음.
제가 아미린이 만족한다고 하니까 뭐 그걸로 된 것 같습니다.
そうだね。そう。満足です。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아미린 인사 좀 해주시죠.
はい。はい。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